이제는 칭찬은 대한민국도 춤춘다. 칭찬은 대한민국도 춤춘다. 칭찬대학교 교가를 부르면서 가보겠습니다. 칭찬하며 살아요. 칭찬은 마술이에요. 칭찬하면 칭찬한 대로 변한대요. 아내를 칭찬하면 가정이 행복해지고 남편을 칭찬하면 세상이 행복해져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옆 사람 칭찬, 친구 칭찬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모든 사람 나는 좋아. 그리고 절대로 잊지는 말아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내 칭찬도. 칭찬은 칭찬은 대한민국 춤춰요. 덩실 덩실 칭찬하며 살아요.
전방에.
감사합니다.